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이제 우리 친구들을 말씀 예배로 초대할게요. 목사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육 절 말씀이에요. 함께 소리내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사도행전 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샬롬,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벌써 성경학교를 진행하고 난 지 이 주차가 되었어요. 친구들, 우리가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마지막에 내가 할 사랑의 실천들, 그리고 누구에게 어떠한 사랑의 실천을 할 건지 적고 달력을 만들었던 것 기억하나요? 다시 만나는 날까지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고 사랑의 실천들을 꼭꼭 해주세요. 그리고 스티커도 붙여주셔서 우리가 만나는 날 사랑의 달력을 가지고 와서 그동안 나눴던 사랑의 실천을 얼굴을 보고 마음껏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각자 있는 자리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거라고 믿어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을 응원할게요. 화이팅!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맞아요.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에게서 귀신이 물러갔다니까요.
중풍병에 걸린 사람도 나았다는데요?
다리가 아픈 사람도요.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빌립이 행하는 놀라운 일을 보며 함께 기뻐했어요. 그리고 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따르게 되었어요. 그 중에는 시몬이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시몬은 마술을 부리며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의 마술을 본 사람들은 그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를 따랐어요. 시몬도 스스로를 대단한 사람이라 말하며 잘난 체 했지요. 그랬던 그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빌립에게 세례를 받고 그를 따르고 있는 시몬을 보고 사람들이 물었어요. 아니, 당신은 마술하는 시몬 아닌가요? 당신도 예수님을 믿나요?
네, 예수님을 믿습니다.
사마리아 성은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세례를 받으며 예수님을 따르게 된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복음으로 새로워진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정말 복음을 만난 사람은 새로워져요. 이전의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고 예수님이 전해주신 복음이 가장 중요한 것이 돼요. 복음이 전해진 곳은 예수님 한 분 때문에 기쁘고 행복해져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복음으로 새로워진 곳, 사마리아 성의 이야기를 배웠어요. 로마의 박해 때문에 곳곳으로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놀라운 일을 행했어요. 사마리아 성으로 온 빌립도 그랬어요. 빌립이 전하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놀라운 일을 보면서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새로워졌어요. 복음으로 새로워진 사람들은 예수님 한 분 덕분에 기쁘고 행복해졌어요. 우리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쁘고 행복한 한 주간을 보내기를 축복해요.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복음을 듣고 새로워진 사마리아 성의 기쁨이 가득 찬 이야기를 배웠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복음으로 새로워지길 원해요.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고 생활 신앙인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하여 내 삶이 만족되고 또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나눠주며 살겠다고 결심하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